우는 연기로.
한번 보여주세요.
어, 보여주세요. 그래요. 가보자. 우는 연기.
자신 있는 눈물 연기 한번 보여주세요.
그래, 눈물 연기.
와, 대사가 너무 헷갈리는데 그거 약간 이런 대사였어요. 그 자, 저의 아들을 두고서 제가 이제 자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었어가지고
어,
그 아이의 눈은 어떨 것인고 막 이러면서 이제 했던.
했던 감정을 많이 잡아야 되는.
예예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웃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니 진짜 제가 사실 여러분 special guest로 우리 형들이 나올 줄 알았어요?
네.
알았어?
알았어요?
너무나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아니야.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아니야.
아, 몰랐는데 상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냥 그냥 내하신 거야 그냥.
아, 그냥 내야 하는 것 같아. 뭐 물어온 애래 무조건.
제,
에이아이야?
<laughs>
아 정말 그냥 내하신 거야. 왜냐면 여러분 저희 사랑해요? 이거 봐, 그냥 내하신 거야.
어, 어 맞네 맞네. 네 하시네.
아니 사랑하겠지.
아, 형을 진짜 사랑하니까.
그럼 안 사랑해?
아, 인스피릿은 사랑해야지 형을. 너무 좋아하네. 아, 근데 사실 우리 형들이 저 이제 물? 왜, 왜, 왜?
뭐야 뭐야? 아, 아, 아 너였어? 아, 아, 아.
깜짝아.
어, 깜짝이야 뭐 있어서.
너.
어, 저 동우 형, 성열이 형 물도 좀 갖다 주세요. 물
아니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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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어느 거야?
물, 물.
의자 좀 갖다 줘. 의자.
아, 의자, 의자도 혹시 있을까요? 의자 있으면 의자도 부탁드릴게요. 어?
아, 여기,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죄송해요. 제가 못 봤네.
여기 있어.
아니 형들이 왔는데 의자를 준비해야지.
아, 의자를 그러게요. 아, 근데 저희가 의자를 준비 안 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야, 거기 앉지 마세요.
저한테 의자 있는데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좋아, 좋아.
그럼 오늘은 여기 앉아서 하는 거예요?
여기 앉아. 둘이 여기 앉고 내가 여기 둘이 앉아 있어요.
It's real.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사실 제가 의자를 안 둔 이유가 있습니다.
네네네. 아, 좋죠, 좋죠.
바로 우리 멤버 형들과 게임을 할 거예요.
아,
어떤 게임이죠?
바로 마니또 게임을 할 거예요.
아,
자, 공개해 주세요. Today 마니또 게임인데 어, 아까
아, 예, 예.